적들이 spec up을 얼마나 더 했나 한번 보죠. 넘사 MC 한번 <laughs> 9개다. 와. 거기다가 3tier 8짜리 무기. 이거 지금 하나 1tier긴 한데 이거는 8짜리 갑옷이라서 급하게 안 가는 것 같고 2tier 9짜리 방어구. 독사슴 3tier 7짜리 무기랑 8짜리 갑옷.
와우.
올 2tier, 2tier도 7878이네. 그리고 10성이 아유 이놈의 새끼는 또 뭘 또 이렇게나 많이 했냐 또. 아우, 아유 얘도 9개네. 스킬이 어떻게 다들 7, 8이지? 무기가? 6짜리 장비가 왜 하나도 없는 거죠? 얘네는? 10짜리가 1개, 2개, 3개, 4개, 5, 6, 7개. 상계땅 얘 6등이야? 10성이 1개, 2개, 3개, 4개. 쭈쭈. <laughs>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된다. 아유, 씨. 5, 6, 7, 8. 아니 얘네는 무조건 그냥 기본이 10성이 한 8개, 한 8개 있고 폐가수련도 160 이상이고 다 <laughs> 장비가 그냥 기본 2tier 이상이고. 아유 씨, 이딴 캐릭이랑 싸움을 하고 있으니까 버티는 우리가 진짜 용하다.
화이팅!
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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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성계로 갈게요.
출발!
경기 내가 설치하고 갈게. 성문 깨줘.
어.
경환아 마이크 해줘.
네. 성 칠게요, 성 계속.
네.
야, 야, 야.
렉 걸리시는 부분 대규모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 그냥 성 때리면서 그냥 같이 죽일게요.
애들 왔는데 죽여?
아니요, 성문 치면서 그냥 같이 놓을게요.
아우,
대복 계속
오케이.
같이 네, 계속 돌릴
돌려주세요.
확인.
수밖에 없어요, 지금.
네.
죽었어요.
저 넘어가요.
네.
아, 내려오자마자 죽네.
자, 성문 조지고 있어요. 또 죽어요, 저.
예, 죽어도 돼요, 형님.
화이팅, 화이팅.
부활해서 바로 오세요. 부활해서 날라오시면 돼요.
예.
네, 죽으신 분들 그냥 바로 성문으로 뛰시면 돼요.
성문 그냥 떨어지자마자 녹는데?
네. 빨라요. 속도 진짜 빨라요, 저희.
너 내리자마자
이거가 벌써 떨어졌네. 부활 되나요? 성문 앞에.
해볼게. 썼다.
오. 오.
공성벽이 다 깨졌나요 지금?
예, 다 깨졌어요. 소환하셔야 돼요.
해야 돼요. 저희 지금 다 죽었거든요, 성문. 입구 쪽에서 모여서 한 번에 같이 경공할까요?
한 번에 다시 가시죠.
한 번에 가시죠.
20초.
사장님들 날르세요.
네, 진짜 빠른 것 같아요. 대회복 계속 돌려주세요, 순차적으로.
쓰는 중.
사장님들 힘내세요.
오케이. 한 번 더 모르고.
와, 때리잖아.
그 오른쪽에 스킬이요.
여기 3호기 4호기 병기 설치.
병기 오버하면서 할게. 병기 오버하면서.
MC가 왼쪽
최대한 지켜가면서 사람들 죽이면 될 듯.
MC가 2호 붙었고.
사복이 파괴됐어요.
정문 들어왔어.
애들 다 백한다. 애들 온다.
성문 밀렸어요 지금.
네.
이 파티 4호기 쪽으로 오세요.
이거 성 벽을 못 가네.
애들 다 4호기로 간다.
예, 스킬 왔네요.
중앙 부활. 아, 됐다.
나
부활할게. 부활할게요. 했어.
오케이, 오케이.
성문을 최대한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기는 깨면서
하면서 애들 빠질 때마다 성문 들어가죠.
아니 근데 지금 부활쿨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부활쿨 한 3분 50초 정도 남았는데 이거 형님 빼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성 성 설치 완료.
아, 우리 성문 깨야 되는데 지금. 앞마당에서 시간을 너무 끌어서. 근데 우리가 계속 죽으니까 죽더라도 계속 가가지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피를 빼면 괜찮은데.
2호기에 MC 붙었어요.
지금 가운데로 뛰면 될 것 같은데.
네, 저희 지금 가운데로 다 뛸게요 이제.
네.
예, 가운데로 갈게요.
5파티 가운데 갈게요.
장어빙수 혼자 있어 지금.
지금. 10만.
쭈쭈 들어왔어요.
확인.
6파티 가운데.
10초.
문이에요, 6파티.
와, 문 많이 깨진다.
177.
모인다, 모인다, 애들 모인다. 다리로 모여, 애들.
저 이제 못 버텨요.
입구로 빼고
MC 우측 공공기에 있습니다.
중앙 한 번 더 달리면 이거 공성 딱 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중앙을 계속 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중앙 계속 달려주세요.
중앙 계속 좀 도전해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네,
4호기에 MC가 있어요.
네.
MC 혼자 깨는데.
여기도 독사수 혼자서 깨 이거.
아,
한 명씩 붙는.
공성병기가 너무 약해. 그냥 걔네한테 뭐 한 명이 다 깨버리네.
제가 보기에는 공성병기 다 제끼고 중앙 그냥 다 붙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중앙만 가야 돼 형들. 병기 이거 의미 없어.
네.
것 같은데 그냥.
병기는 지금 계속 깨지니까 그냥 포기하고 중앙으로 싸그리 다 돌진해버리죠.
아직 들어가고.
경기 소환 됐거든요.
병기 소환하고 오케이.
네,
애들 꼬셔 놓을게요. 좀 나오게. 애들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스킬 찍으세요.
지금 이거 소환하고 우리 중앙 밀면 될 것 같은데?
와, 소환했어, 소환했어.
응.
2호기에 복사도 붙었어.
애들 다 많이 나왔어요.
애들 나왔어.
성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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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요.
지금 깨야 돼요 우리.
밀었어, 빨리.
성문으로 다 밀착.
내부 한번.
계속 대본 굴려주세요.
애들 다 들어왔다 애들.
성문 깨놓고 부활 쿨타임 초기화하는 걸로 하죠.
아 나는 이거 1파티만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2, 3, 4파티 그냥 한 번에 싹 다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우리끼리 이거 못 미는 상황인 건데.
네.
네, 날라줘 빨리. 독사들 하나밖에 없어.
예, 나를게요.
성문 오래 버티고 있어 성문.
성문 오래 버티고 있다. 성문
MC 들어가요.
저희가
한개타.
최대한 여기 앞에서 시간 한번 끌어볼게요.
먼저 붙으면
우리 이런 식으로 몇 번만 더 도전하면 될 것 같은데.
예, 이게 그나마 제일 나아요.
네.
경기 소환 됐어요. 준비해.
확인.
확인.
여기
2호기 출발. 3호기 2호기 주주부터.
상옥이 벌써 깨졌어?
MC가 프리딜이야 지금 꽁무니에서.
이거 1파티만 성문을 깨는 게 아니라 우리 그냥 최소 인원만 소환하고 한 번에 싹 깨는 건 안 되나?
깨는 거야 누나 다 같이. 다 깨는 대로 좀 빡세긴 해.
이게 싸움이요? 이게 공성이냐고. 아, 또 뚜껑 열릴라 그러네 또.
지금 날라야 돼 지금.
설치 완료.
진짜 이제 나머지 날라가고.
갑시다.
이 파티도 나르시죠.
주세요. 저 뒤에서 백업할게요.
17.
부활 바로
빠졌어요.
많이 뺐어 많이 빼.
부활할게요.
이렇게 좋아요.
지금 방금 같은 방법으로 두 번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가시죠.
네.
바로 쓸게요. 지금 대북 쓸게요. 썼어요.
빠르게 날라야 되거든요.
입구에 있는 사람도 썼어요.
애들 병기 아우.
이거 제가 뒤에 있다가 힐 밀면서 백업하다가 죽으면은 부활 한번 더 찍을 수 있거든요.
가시죠.
오른쪽 나를게요.
갑시다.
가시죠.
계속 날라야 돼요.
날랐습니다.
70만.
성문 피 많이 빠졌습니다.
네, 화이팅.
680,
68만.
화이팅, 화이팅.
68.
저 40초 뒤에 들어가서 부활할게요.
아, 부활 쿨 너무 길다. 아유.
저 바로 들어가면 대북 쓸게요.
네.
지금 썼어요.
네, 나 지금 불렸어요.
힐도 바로 바로 밀었어요.
이거 문 깨고 끝날 것 같거든, 솔직히 말해서.
<laughs>
부활 풀 한번 풀고 가자, 그냥 깔끔하게.
그래.
이게 너무 길어.
기운이 왜 빠져? 아니야! 기운 빠지지 마.
공성병기가 근데 좀 업데이트 돼야겠다. 너무 약하다.
캐릭터가 세지면서
치를 못하네. 옛날 투력의 그 공성병기가 아니라서.
맞아요.
경기 그냥 한두 명이서 메인들이 깨버리니까 이건 뭐 답이 없네.
네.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죠, 형님들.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저기 25만 넘는 캐릭 너무 많아가지고.
이건 다 연합해도 솔직히 쟤네한테 안 되겠구만.
<laughs> 여기 우리 80% 칼 안 박히는 사람 너무 많을걸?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이거.
그니까. 버티는 우리가 대단했네요.
와, 성문 다 됐다.
다시요. 아이고.
아니 뭐 들어가서 스피드 못 쓰고 누워.
애들 깊다. 빠져요. 이거 괜히 죽으면은 부활 쿨 생기니까.
안으로 안으로.
애들 많이 들어왔어요.
안으로,
야, 이걸 왜 해? 아니, 안 할란다.
나온다, 애들 나온다. 나나나나나.
이거는 그냥 조롱밖에 안 돼. 해도.
아, 다르게 그냥 고 지금.
이거 바로 다 나름 되겠다. 애들 지금 입구에서 깊어요.
14만, 10만. 10만, 4만, 3만, 2만.
제발. 오케이.
저 바로 부활 가능해. 아유, 부활 후유증이 다 있다.
아유, 귀엽겠네.
와. 지금 부활할게요. 일단. 킬러 짤게요.
이거 깨면 이기는 거 아니었어?
깨면 이기는 거야.
<laughs> 아, 이거 깨는 건 공성이었지?
방송국 나왔어.
성공 깨기였어. 치열했다 지금.
아, 이렇게
한 시간 만에 공장 깨기.
아, 이렇게
거의 다 깼는데. 아, 거의 먹었다. 아깝네.
미션 클리어.
아, 이렇게 이기네.
우리가 이긴 거야.
우리 이겼어. 이거 중립 정촉에 지금 먹는 거 아닙니까? 못 먹는데 이거.
그치? 미션 클리어했어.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아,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저희
그치? 벽이 느껴져. 진짜 벽이 느껴지는 정도예요. 기분 안 좋아 보인다고요? 아, 좋지는 않죠. 뭔가 진짜 아무것도 못하니까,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기분이 막 그렇게 좋진 않네요. 아니, 뭔가 진짜 힘이 쭉 빠져요. 이게 간당간당한 상황에서 서로 먹고 먹히고 막 이렇게 저렇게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으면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진짜 말 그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벽만 느꼈어. 이거는 막 뭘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힘이 너무 빠지는데 이거?